그날은 평범한 여름 아침이었습니다. 아내가 건넨 보리차 한 잔을 마시고 습한 바람을 맞으며 동네 한 바퀴를 돌고 돌아오던 길이었죠. 그런데 뭔가 이상했습니다. 숨이 조금 가쁘고 가슴이 답답한 느낌. 그냥 날씨 때문이겠거니 하고 넘기려던 찰나 아내가 말했습니다. 여보, 얼굴이 창백해. 병원 한번 가보자. 그렇게 시작된 진료. 의사는 진지한 얼굴로 말했습니다. 어르신, 기온이 올라가는 요즘 같은 시기엔 심장 부담이 커집니다. 혈압이 높고 심박도 불안정해요. 심부전 전 단계일 수 있어요. 심장이 약해지고 있다는 말이었습니다. 그날 집에 돌아와 저는 한동안 말을 잃었습니다. 이제 겨우 73세인데 손주들이 자라는 모습도 보고 싶고 아내랑 소풍도 다니고 싶은데 벌써 심장이 위험하다는 말을 듣다니. 그날 밤 저는 잠들지 못한 채 생각했습니다. 이제부터라도 바꿔야겠구나. 여름이라고 대충 넘길 일이 아니었구나. 다음 날부터 저는 병원에서 받은 자료를 하나하나 읽기 시작했습니다. 여름철엔 혈관이 확장되고 땀으로 수분이 빠지며 혈액 농도가 진해집니다. 이로 인해 심장은 더 열심히 펌프질을 해야 하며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큰 부담이 됩니다. 이 문장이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제 생활을 되짚어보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짭조름한 멸치볶음에 찬물에 마른 밥, 점심에는 김치찌개나 된장국에 밥 한 그릇, 저녁엔 종종 라면이나 찌개 종류로 마무리하던 습관. 소금이 너무 많다는 아내 말이 떠올랐죠. 그땐 대수롭지 않게 넘겼지만 이제는 다르게 들립니다. 염분이 많아지면 혈압이 오르고 심장이 더 많은 압력을 견뎌야 한다는 사실. 또 하나, 여름엔 물보다 시원한 냉커피나 탄산음료, 때로는 맥주를 찾았는데 이게 다 수분을 빼앗고 심장엔 더 큰 스트레스를 준다고 하더군요. 그날 저는 결심했습니다. 입맛은 잠시뿐, 심장은 평생이지. 여름 식단을 싹 바꿔보자. 다음 날부터 우리 집 식탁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아내와 함께 만든 첫 번째 여름 심혈관 식단의 주인공은 바로 가지였습니다. 가지무침, 구운 가지, 냉국에 띄운 가지. 처음엔 맛이 심심하게 느껴졌지만 며칠 먹다 보니 속이 편하고 몸이 가볍다는 걸 느끼게 되더군요. 가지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색소가 풍부해 혈관을 튼튼하게 하고 콜레스테롤을 낮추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여름 제철이라 수분 함량도 많고 열을 내려주는데도 좋다 하니 딱 제게 맞는 음식이었습니다. 또 하나는 토마토. 토마토는 익혀 먹는 게 더 좋아요 라는 아내 말대로 토마토 스튜, 토마토 달걀 볶음을 만들어 먹었죠. 토마토에 들어있는 라이코펜은 강력한 항산화제로 심장과 혈관 노화를 막아주고 혈압 조절에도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식으로는 오이나 수박을 자주 먹기 시작했습니다.
둘 다 수분이 풍부하고 이뇨작용을 도와 체내 나트륨 배출을 돕습니다. 여름엔 짜게 먹지 않고 많이 마시고 가볍게 먹는 것, 그것이 정답이었죠. 한 달쯤 지나자 제 몸이 먼저 변화의 신호를 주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났을 때 가슴이 덜 답답했고 걸을 때 숨이 덜 찼습니다. 무엇보다 병원에서 받은 혈압 측정기 수치가 달라졌습니다. 기존보다 10에서 15 정도 낮아진 혈압에 의사 선생님도 깜짝 놀라며 말했습니다. 지금처럼만 유지하시면 약 줄이는 것도 생각해 볼 수 있겠어요. 가장 눈에 띄는 변화는 입맛이었습니다. 예전엔 짜고 매운 음식에만 입맛이 돌았지만 이제는 심심한 오이지, 상큼한 깻잎 무침, 새콤한 매실청으로도 식사를 즐기게 되었습니다. 매실은 특히 피로 해소와 혈액순환에 좋아 여름철에 꼭 챙겨 먹었고 들기름 한 숟가락과 함께 먹는 도토리묵 무침은 제 여름 식탁의 단골이 되었습니다. 누군가는 이렇게 말할지도 모릅니다. 그 나이에 식습관 바꾸기 쉽지 않지 않으세요? 하지만 저는 말합니다. 심장이 아프다고 느낀 순간 바꿀 이유가 생겼고 바꾸니 살고 싶다는 의지가 더 강해졌습니다. 이제 여름이 되면 저는 겁나지 않습니다. 습하고 더운 날 숨이 차던 기억이 이제는 가벼운 산책의 시간이 되었고 시원한 토마토 한 그릇과 보리차 한 컵이 제 건강을 지켜주는 가장 좋은 보약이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도 가끔 유혹이 있죠. 짜고 매운 음식, 시원한 맥주 한 잔. 하지만 저는 이제 압니다. 그 순간의 기쁨보다 내 몸의 안정을 택하자. 심장은 참 묘한 기관입니다. 소리 내지 않고 묵묵히 일하지만 아플 때는 우리 삶 전체를 멈추게 합니다. 그래서 저는 매일 제 심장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고맙다. 오늘도 잘 버텨줘서. 그리고 여러분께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더운 여름일수록 심장과의 대화를 멈추지 마세요. 식탁 위에서, 찬장 속에서, 물 한 컵 속에서 우리의 심장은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오늘 식탁을 조금만 바꿔보세요. 심장이 좋아할 여름이 분명 시작될 것입니다.